안녕하십니까. 이준석 전 대표. 여러분들 많이 기억을 하실 겁니다. 과연 앞으로 어떤 정치적 운명의 길을 걸어가야 될지. 자, 유튜브 시작과 함께 한번 이준석 전 대표 이야기 꺼내봤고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여론고수, 대한민국 최고의 여론 데이터 저널리즘 분석 전문 기자 홍영림 기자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추도사 귀요미 뽐뽕 뽐뽕 배종찬 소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또 한번 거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국정감사 또 각 정당의 운명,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안개 속입니다. 홍 기자님.
네.
특히 이제 이준석 전 대표가 경찰 수사 또 검찰 송치 이런 송치됐나요?
네.
아, 네. 그래서 자기 이제 전당대회 국면으로 국민의힘도 서서히 서서히 움직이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최근 차기 국민의힘 당대표 여론조사에서 유승민 전 의원이 1등을 날린다. 당대표 되는 겁니까?
메이저급 여론조사 회사에서는 아직 또 메이저급 이 언론사에서는 아직 그런 조사를 하진 않는데, 일부 ARS 조사에서 이제 계속 그게 나오고 있죠.
예. 아. 예.
<laughs> 계속이 아니라 지금 유승민 전 의원이 지난주에도 이제 자기가 본인이 1등이다 라고 하는 거를 페이스북에 이제 공유를 했고, 예, 내가 했죠.
예. 내가 1등이야.
그 당시에 이제 그 회사가 제가 실명까지 얘기하기 좀 그런데 어쨌든 N으로 시작하는 회사인데 7주 연속 1등이었단 말이죠.
예. 예.
7주 연속 1등이었는데 며칠 전에 8주 연속 한 주 더 이제 지나갔으니까 8주 연속 있었는데 또 올렸어요.
아. 예.
그 기사를 또 올리면서 본인은 배신자 족쇄를 벗었다. 그러니까 자기가 1등인데 이거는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당대표로 적합하다라는 거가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난 족쇄를 벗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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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족쇄였다라고 하는 걸 인정을 했는 것 같긴 하지만은 어찌됐든 그러면서 이제 그 여론조사를 계속 이제 매주 올린단 말이에요.
예.
제가 볼 때는
예. 약간 이게 일종의 밴드웨거닝, 유승민 전 의원에 대한 집중 효과를 또 유발할 수 있는 결과 발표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그 회사 말고도 이제 미디어 토마토 조사를 봐도 결과는 비슷해요.
예. 네.
유승민, 나경원, 안철수, 김기현 이런 순서로 나오는 건 비슷해요.
예. 예.
비슷한데,
근데 이게 역선택 이야기도 나오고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이나 정작 국민의힘이나 보수층의 압도적 지지는 아니지 않느냐. 물론 국민의힘 지지층이나 보수층에도 지지는 있겠지만 압도적 지지가 아니라 전체 응답자니까 유승민 전 의원이 높게 나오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전체 응답자, 전체 유권자를 대상으로 조사를 하면 저는 당연한 결과라고 봐요.
예. 예. 하하!
당연한 결과. 왜 그러냐?
예.
지금 뭐 대선이 끝난 지 지금 아직 몇 개월 뭐 오랜, 오랜 기간이 지난 것도 아니고 지금 현 정부 출마한 지도 뭐 반년밖에 안 지났는데
예. 예.
지금 대선 때도 우리가 봐왔지만 유권자의 유권자 구도는 5대5로 갈라져 있어요.
예. 하하.
우리나라의 그 이제 보수 진보 구도는 완벽하게 5대5예요.
예. 예.
5대5예요. 그러면은 이 진보 쪽 야당 지지층 쪽은 더불어민주당 지지층 쪽은 그러면 여당 당대표로 누가 좋습니까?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입니다.
그렇게 물어보면
아.
약간 뭐 이쪽에서부터 그렇죠.
일단 친윤은 다 싫을 수밖에 없겠네요.
친윤은 다 싫고 그리고 그리고 반윤을 좋아하겠죠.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이나 진보층은. 그러니까요.
예, 반윤을 좋아하고 또 이제 성향 자체도 뭐 약간 기존의 이 성향 여당 정치인과의 성향이 좀 완벽히 다른, 뭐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한테도 반기를 들었고 뭐 이렇게 뭐 아까 배신자라는 얘기도 나왔지만 그래, 우리 야당이 볼 때는 배신자 프레임이 강한 분이 여당 대표가 돼야 그쪽에 좀 내분도 좀 더 심해지고 앞으로 재밌을 거야 라고 전략적으로 판단을 해서 유승민 대표라고 대답을 했다 라고 볼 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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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어. 예. 오히려 대통령이나 여하튼 간에 국민의힘의 쓴소리를 하는 유승민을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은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게 진영 구도가 5대5니까 그럼 나머지 50% 정도에서는 완전히 모일 수밖에 없다.
아. 예. 어.
그래서 미디어 토마토 조사 결과를 보면 전체 중에서는 유승민 의원이 37, 뭐 나경원 16, 안철수 10% 이렇게 가지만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나경원 39, 안철수 18, 김기현 13, 유승민 9%.
예. 음. 예. 좀 차이가 납니다.
이게 뭐냐면 전체는 1위인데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꼴찌예요.
아. 이 이야기는 당원 70%는, 국민의힘 당원 70%는 지금 현재 전당대회 당대표를 그건 돌파하기 어렵네요. 이렇게 되면.
이게 지금 당원 70%에다가 그 여론조사가 30%잖아요.
예. 예.
30%인데 그 작년에 그 30% 여론조사도 역선택 방지 조항이 있었단 말이죠.
예. 예.
그 당대표를 뽑을 때는 그 국민의힘 지지층만 그 select를 해갖고 이 사람들한테 해야 역선택을 이제 변한다.
아. 예.
그래서 그 지금 국민의힘이 최근 그 전당대회나 이제 뭐 후보 선정할 때나 이걸 보면 당대표를 뽑을 때는 이 여론조사의 역선택 문항이 있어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저기 뭐 서울시장 선거 뭐 후보나 아니면 대통령 선거 후보나 이럴 때는 역선택 문항이 없어요.
예. 예.
왜 그러냐면은 이거 뭐 서울시장이건 대통령이건 그건 전체 국민을 대표하는 사람이다.
전체 국민들에게.
근데 당대표는 당원과 당을 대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원과 당의 지지층과 다른 사람이 성향이 다른 사람을 뽑을 이유가 없잖아요.
예. 예. 아니, 그래서 궁금한 게, 아니, 이렇게 전체 응답자에서 놓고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이나 또 진보층에서 유승민을 지지한다면 유승민 전 의원이 더불어민주당에서 출마하면 당대표가 되나요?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또 하나 궁금한 게, 지금 차기 국민의힘 당대표 질문을 하면 유승민 전 의원이 이건 뭐 더불어민주당 쪽에 사람은 없는 조사니까. 그런데 차기 대선 후보를 물어보면은 유승민 전 의원은 거의 부각이 안 되네요.
거의 없죠. 왜 그러냐면은 그거 유승민이라고 대답할 사람들이 다 이재명이라고 대답해버리니까.
예.
그건 뭐 당연히 뭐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조사를 국민의힘 전당대회의 당선 가능성이 높은 분석 결과로 볼 수는 없을 수 있다.
없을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런 문항을 놓고 매주 조사를 한다. 그리고 지금 8주 연속 1등이다.
예.
라고 조사를 계속 발표하는 거는 발표할 수 있으니까 이제 뭐 그거는 그렇지만은 이게 뭔가 좀 약간 의아심이 든다.
예. 예. 그러니까 케이스탯 리서치, 세계적인 조사회사죠. 이 4개 여론조사가 실시한 데서는 이 차기 국민의힘 전당대회 조사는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을 만한 이제 메이저급 조사는 뭐 갤럽도 마찬가지지만은 없어요.
네네. 예.
그 왜 그러냐면은 그 진짜 나경원 전 의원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몰라요.
예.
나경원 전 의원 뭐 지금 저출산 뭐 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예, 부위원장으로 지금 했는데
지금 저출산 고령화위원회 부위원장, 부총리급입니다. 대통령이 위원장이고요. 이게 당대표의 후보군을 친윤 그룹에서 사전 정지 작업을 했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그런 해석이 있죠. 해석이 있는데 그거 이제 비상근이기 때문에 또 반드시 그렇게 봐야 되는지 뭐 그건 약간 이제
예. 예. 월급 안 나와요?
<laughs> 월급은 모르겠는데 뭐 기본적인 뭐 품위나 수당이나 뭐 이런 건 있겠죠. 뭐 그 정확하게 그건 잘 모르겠고
예. 그럼 나경원 전 의원한테 식사합니다. 식사하시죠? 이러면은 내가 내야 되나요?
요즘에는 김영란법 때문에 <laughs> 별로 밥도 잘 안 얻어먹어요.
선생님, 부총리급이라 그래가지고 밥은 원 없이 살 수 있나 싶었죠.
<laughs> 네.
근데 아까 얘기했던 그 M모 회사, 그래서 8주 연속 1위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건 아까도 이제 다른 회사 조사도 봤지만은 지지 정당별로 한번 이렇게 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아. 예.
배경 변수를.
예.
없어요.
하하!
왜 그러냐? 정당 지지도를 안 물어봤어요.
예.
정당 지지도를 안 물어봤으니까,
정당 지지율을 안 물어본다라는 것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 올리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네요.
그렇죠. 올리지 않아도 된다. 지금
자, 여러분 잘 알아두십시오. 정당 지지율은 선거에 준하는 여론조사 질문이 되기 때문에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 등록을 해야 되지만 정당 지지율 문항이 들어가지 않으면 안 올려도 됩니다. 네.
이게 선거 관련 문항이 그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총선이나 대선이나 지방선거 후보 지지율.
예. 예.
이건 명백하게 선거 관련 문항이잖아요.
예.
그리고 또 하나가 정당 지지율이에요.
그렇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비례투표 때문에 그래요.
비례투표를 할 것인가? 예.
비례투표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선거 관련 문항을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선관위 산하 중앙여심위에다가 이걸 올려야 되고, 그리고 여심위가 인정하는 그 조사회사로 등록을 해야 돼요.
네. 예. 네. 네.
지금 등록되어 있는 회사가 92개예요.
아.
92개의 이 회사가 없더라고요.
예.
그 얘기는 뭐냐? 이 나머지 문항들, 이런 뭐 적합도라든지 뭐 이런 문항들에 대해서 그 선관위 심의를 안 받아도 된다.
네. 아. 예.
안 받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좀 맹점이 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예, 92개예요.
네. 92개나 됩니까? 다 뭐 밥벌이가 돼요?
뭐 그것까지 제가 걱정할 이유는 없겠지만, <laughs>
<laughs>
예, 뭐 어쨌든 근데 이 회사가
예.
이제 적합도 말고 또 물어본 그 매주 조사를 하면서 물어본 것 중에 하나 눈에 띄는 게 9월 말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민주당 일각에서 주장하는 탄핵 주장에 공감하느냐 공감하지 않느냐, 공감한다가 53%인가 54%, 53% 과반수였어요.
예. 네. 아. 예, 예. 예.
과반수.
이 회사 혹시 뭐 넥스트로 시작되나요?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그러면 이게 상당히 이제 민감한 정치적인 주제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걸 안 넣는다.
예. 그렇죠. 네. 아.
그래서 <laughs> 근데 이제 많은 언론들이 이런 기사를
정당 지지율이 빠져 있다라는 것은 상당히 좀 의심스럽네요.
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기본적인 정치조사에서 정당 지지율 빠지는 경우는 99.9% 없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많은 언론들이 지금 이제 유승민 전 의원이 8주 연속 1위다 뭐 이런 걸 기사를 쓸 거 아니겠습니까?
예.
보도자료를 또 내니까. 내면은 맨 마지막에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를 참고하라 뭐 이거는 그 여심에 등록된 회사 거를 보도할 때 그 이제 규정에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걸 무조건 써요.
아.
그래서 오히려 여심위에서 전화를 한대요. 아, 그 등록 안 된 회사니까 그러니까 그거 안 써도 된다고.
등록 안 된 회사다.
<laughs> 오히려 쓰지 말라고 전화를 한대요.
하하. 예. 기계적으로 또 습관적으로 쓰게 되는데.
기계적으로 습관적으로 언론들이 쓰니까. 왜 그러냐면은 그 여심위에 참조해라 그러면은 상당히 또 이제 어떤 뭔가 인증을 받은 회사 같은 느낌을 주잖아요.
네. 예. 네.
그래서 그렇다.
알겠습니다. 네. 저는 우리 홍 기자님의 설명이 참 좋은데 우리 또 유튜브 정감독님께서 좀 길다고 좀 줄여달라. <laughs> 저는 좋은데 좀 짧게.
네, 뭐 알아서 뭐 줄여주시면 되지 뭐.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길든 짧든 여러분들의 지식 충전. 네. 지식 충전 유튜브 여론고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